10월 21일 목요일 NH투자증권의 모닝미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지수가 0.43%, S&P 500은 0.37% 올랐고 나스닥은 0.05% 내려서 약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테크놀로지 섹터가 0.3% 내려서 기술주가 숨고르기를 한 반면에 유틸리티와 부동산, 헬스케어 섹터는 1%대 상승을 했고 에너지와 소재, 금융 섹터도 0.8% 올랐습니다. 주요 기업 뉴스로는 도이치뱅크가 넷플릭스에 대한 투자 의견을 buy에서 hold로 내려서 주가가 2% 하락을 했고 페이팔이 핀터리스트를 390억 달러 가치로 인수 검토한다는 소식에 핀터리스트 주가는 13% 오른 반면에 페이팔은 5% 하락을 했습니다. 유가는 올랐습니다. WTI는 1.4% 상승해서 배럴당 83.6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미국의 주간 원유 재고가 43만 배럴 줄었는데 예상은 190만 배럴 증가였습니다. 미국채 10년물 금리는 5일 연속 올라서 1.66%로 마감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66,967달러까지 올라서 사상 최고치로 기록을 했습니다. 전일 상장한 비트코인 선물 ETF에 대한 기대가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4.5원 내려서 1174.2원입니다. 네, 오늘 저희 자료 중에서는 먼저 한국경제 수출 관련된 리포트부터 발표를 하겠습니다. 정여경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 경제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 지난 5월에 우리 한국 수출 증가율이 고점을 통과해서 시장의 수출 급락 우려감이 팽배했었죠. 하지만 향후 한국 수출의 방향은 급락이 아니라 점진적인 둔화, 즉 편안한 피크 아웃을 전망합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회복 2년 차였던 2011년도 케이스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때는 수출이 확장을 지속하면서 경기가 수축기에 진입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국면도 침체에서 탈피한 지 만 2년째로서 2022년 수출 증가율은 10% 달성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병목 현상의 타격이 컸었던 이 자동차와 부품 업종의 수출 회복 시점이 이연이 되고 또 선진국 자본재 주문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그래서 향후에 공급망 우려가 완화되고 이 운송장비 수주액이 늘어난다면 금속이나 기계 같은 이 cyclical 업종의 2차 증가세가 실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향후 수출 물량이 더 늘어날 룸이 있는 것으로 판단되는 업종은 반도체, 철강, 기계, 정유 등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우리 한국의 건설 투자인데요. 2015년 케이스를 보시면 한국 수출이 최악의 국면에 다다랐으나 건설 투자가 급증하면서 경기를 방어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설사 2022년 한국 수출이 급락하더라도 이 건설 투자가 4년 만에 반등하며 한국 경기를 지지할 전망입니다. 과거 사례를 보시면 이 신정부가 집권한 지 1년 차와 3년 차에 건설 투자와 설비 투자가 증가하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따라서 수출 증가율이 둔화되는 경우에도 우리 한국의 2022년 대선 이후에 신정부 건설 투자가 한국 경제의 추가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크레딧 전략 발표하겠습니다. 미국 은행 영구채 매력적이라는 리포트인데요. 최성종 연구원입니다.
네, 올해 들어 미국 6대 대형은행들의 우수한 실적 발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발표된 3분기 당기 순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49% 증가를 했는데요. 대손 충당금 환입과 견고한 수수료 이익이 우수한 실적을 견인을 하고 있고요. 3분기 좀 특징적인 내용은 순이자 이익이 소폭 반등한 모습입니다. 특징으로 세 가지 말씀드리겠는데요. 먼저 금리 상승, 대출 증가에 따라서 미국 대형은행들의 순이자 이익이 소폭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기업 대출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고 4분기 신용카드 사용 확대, 금리 상승으로 순이자 이익 개선이 예상됩니다. 두 번째로는 충당금 환입 효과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지난해 4분기부터 시작된 대손 충당금 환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분기별로 환입 규모가 좀 축소되긴 했지만 지난해 상반기 적립액의 현재 한 40% 정도만 환입이 됐고요. 향후 경기 개선세를 감안을 하게 된다면 4분기에도 대손 충당금 환입이 지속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마지막 특징으로는 비이자 이익 중에서 수수료 이익이 견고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산관리 부문과 함께 M&A 등에서 수수료 이익을 창출하고 있고 이는 미국 은행들의 안정적인 성과에 기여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국채 금리가 상승을 하면서 크레딧물 투자 성과도 좀 저조한 모습이었는데요. 당분간 크레딧물은 펀더멘털 개선 그리고 신용등급 상향 가능성이 높은 채권 위주로 접근이 필요하다라는 판단이고요. 특히 미국은행 영구채 같은 경우에는 금리 상승을 스프레드 축소로 대응할 수 있는 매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투자 매력이 지속될 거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좀 드리고요. 지금 뭐 올해보다 내년이 이제 뭐 금리 상승세가 더 좀 이어질 것 같은데 내년 미국 은행들의 그 이익 전망은 어떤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올해보다는 전체적인 당기순이익이나 이런 부분들의 증가율 자체는 낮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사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대손충당금 환입이라는 큰 효과가 반영이 됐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성장률 측면에서는 조금 올해보다는 좀 낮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다만 지금 저금리 기조하에서 낮아졌던 순이자 이익 쪽에서 어느 정도 좀 만회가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년도에는 순이자 이익 쪽 위주로 좀 관심 가지고 좀 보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산업기업 분석 리포트 발표하겠습니다. 통신 서비스 산업 리포트 in-depth 리포트입니다. 안재민 연구원입니다.
네, 통신산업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통신서비스 업종 투자 의견 포지티브 제시하고요. 비중 확대 권고드립니다. 5G 시대가 좀 도래를 하면서 통신사들이 여러 가지 사업들에 조금 확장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통신보다는 비통신 쪽에서 성장을 좀 마련하려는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고, 거기에 미디어, 커머스, 컨텐츠, 클라우드, AI 등등 이런 쪽에 이제 성과들을 좀 본격적으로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SK텔레콤은 인적 분할을 결정을 해서 SK텔레콤과 SK스퀘어로 분할을 시키게 되고, SK스퀘어 밑에 있는 주요 성장 산업들을 다시 상장을 시키면서 또 이제 중간 지주사 형태로 역할을 바뀌게 될 예정에 있고요. KT는 이제 작년부터 올해까지 해서 우량 자회사들에 대한 좀 내부 정리를 좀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룹 내에 흩어져 있던 주요 사업들을 하나로 묶으면서 시너지를 좀 본격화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두드러지는 해가 2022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본업인 이제 5G 자체도 이제 올해도 보급률 올라가면서 실적에 많이 기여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22년까지는 이익 상승에 좀 많이 기여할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는 전반적으로 통신업종에 대한 포지티브한 의견을 좀 말씀드리고요. top pick은 KT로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무선 쪽의 매출 성장하고 영업이익 개선이 빠르게 나타나고 있고, 이제 그 미디어 컨텐츠, 핀테크, B2B 쪽 사업에 대한 성장 부분들이 조금 더 두드러지는 시점에 왔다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다음 주에 거래 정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래 정지 전에 저희가 매수 추천을 좀 드리고요. 일단 인적 분할을 통해서 기존의 SK텔레콤과 SK스퀘어라는 이제 회사로 두 개가 나눠지게 될 거고요. 자료 혹시 가지고 계시다 그러면 6페이지에 잠깐 봐주시면 SK텔레콤은 이제 아시는 대로 통신 본업, 무선과 유선, 그리고 T커머스 하고 있는 SK스토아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은 전통적인 통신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배당 투자자들의 좀 포커싱이 되는 투자자들이 관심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SK스퀘어는 그동안 SK텔레콤이 투자했었던 이제 여러 가지 사업들을 자회사로 묶고 중간지주 형태로 만드는 회사인데요. 뭐 대표적으로 SK하이닉스, 11번가, ATT캡스, 그리고 콘텐츠웨이브, 티맵모빌리티, 그리고 상장사로는 인크로스랑 나노엔텍이라는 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SK하이닉스의 주가가 아무래도 SK스퀘어 주가에 좀 연동이 될 수밖에 없지만 결국은 이제 내년부터 시작해서 원스토어, ATT캡스, 11번가 등등의 회사들이 IPO를 이제 본격적으로 하게 될 거고요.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주가를 좀 전체 기업 가치를 상승시키는 요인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적 분할 지금 비율은 0.6 대 0.4 정도 되고요. 전일자 종가로 기준으로 보시면 21조 정도이기 때문에 이제 14조와 8조 정도로 이제 회사가 분할이 되게 되고요. 그 SK텔레콤, 존속법인인 SK텔레콤은 사실상 배당이 지금 연간으로 환산했을 때 거의 한 16,000원 정도까지 나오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이 5% 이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기존의 텔레콤을 투자했던 투자자들은 대부분 배당을 목표로 배당주의 느낌으로 컨셉으로 이제 많이 이제 투자를 하셨는데 이런 부분들이 존속법인 분할 이후 SK텔레콤에서도 투자를 계속 하실 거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거래 재개가 되는 11월 말 이후에는 저희는 뭐 계속 가지고 계실 확률이 좀 높다라고 판단하고요. SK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업 가치를 보시면 하이닉스 지분만 해도 14조가 넘습니다. 뭐 물론 지주회사로서 저희는 50% 디스카운트를 주겠지만 이 가지고 있는 지분 가치가 워낙 낮고 뭐 분할되는 초반에 시가총액이 8조 정도기 때문에 처음에 많이 상승을 해서 좀 시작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합산 가치는 어쨌든 분할 전보다 분할 후가 이제 더 올라가지 않을까 저희는 기대하고 있고, 최근에 인적 분할한 사례들을 보시면 에코프로, FNF, 대림산업, 현대중공업 대부분의 기업 가치들이 많이 오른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감안하면 SK텔레콤은 좀 분할 전에 매수를 좀 추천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종목단은 앞서 좀 말씀을 드렸고 좀 작은 종목이지만 조금 저희가 투자 의견 변경이 있는 스카이라이프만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계속 좀 홀드 의견을 가져갔고요. 위성 사업이라는 이제 위성방송 자체의 성장이 과거보다 많지 않기 때문에 가입자 계속 감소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실적 성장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계속 저희가 좀 부정적인 의견을 가져왔습니다만, 현대 HCN이라고 불리던 케이블 TV 업체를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HCN이 가지고 있는 케이블 TV 가입자가 4분기부터 연결 기준으로 편입이 되고요. 그래서 실적도 2022년 이후에 본격적으로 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valuation이 상당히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좀 감안해 줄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기존의 투자 의견 hold를 buy로 상향하고 목표 주가도 13,000원으로 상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롯데케미칼 발표하겠습니다. 황유식 연구원입니다.
네, 롯데케미칼 발표 드리겠습니다. 올겨울 중국 전력난 때문에 롯데케미칼뿐만 아니라 이제 석유화학도 이제 수혜가 가능하다라는 관점에서 좀 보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중국의 이제 과잉 증설 물량이 시작되면서 하반기에 좀 내리막으로 좀 봤었는데, 또한 이제 유가가 좀 하락되면서 뭐 수요가 오히려 좀 이연되는 효과 이렇게 봤었는데 지금 반대로 지금 흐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이 지금 전력난 그리고 기술적 이슈 때문에 신증설 가동이 지연이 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기존 설비들도 지금 탄소 저감 정책이나 이제 석탄 수급 악화로 전력 공급 제한으로 이제 가동을 좀 차질을 빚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이제 2월까지는 좀 지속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동계올림픽 때문에 발전 제한을 더욱 한 번 더 강하게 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공급 측면에서는 상당히 좀 오히려 좀 감소하는 효과가 예상이 됩니다. 특히 이제 석탄을 원료로 만드는 이제 제품의 가격의 어떤 상승이 좀 예상이 되는데요. 뭐 중국의 MEG라든지 이제 PVC가 석탄 베이스의 어떤 생산 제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10월부터는 이제 스프레드가 좀 강세로 전환하는 모습을 좀 나타나고 있는데, 겨울철 전력난과 이제 맞물려서 석탄 가격이 좀 추가 상승한다면 뭐 원가 반영을 하면서 단가 인상 가능성이 좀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CTO나 CTP, 이제 에틸렌 프로필렌 생산 설비도 이제 석탄을 베이스로 만드는데, 이 부분 또한 이제 공급 차질의 요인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은 예상보다는 좀 낮게 나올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그 하반기 단계적으로 연말까지 내리막으로 기존엔 봤었지만 저점을 조금 더 빨리 확인한 측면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9월달 저점에 이제 10월달 지금 회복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3분기가 예상보다 좀 낮았던 이유는 동남아시아 셧다운 때문에 수요가 그쪽 부분에서 상당히 좀 안 좋았었고요. 그리고 이제 일부 제품, 그 PIA나 HDP의 중국 증설 때문에 일부 제품의 수익 감소가 있었습니다. 10월부터는 지금 뭐 시장이 다시 회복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공급이 좀 축소되고 있는 상황으로 뭐 4분기는 실적이 다시 회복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석탄 가격과 중국 전력난 관련해서도 말씀을 주셨는데 어제 보면 중국에서 석탄 선물 가격이 좀 급락을 했었어요. 그래서 혹시 석탄 가격이 조정을 받는다면 석유화학 산업 제품군에 좀 미치는 영향이 어떨지 간단히 코멘트 부탁드립니다.
일단 그 중국에서는 이제 전력난이 가장 중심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력 공급이 이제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가동률을 제한을 하는 효과, 그래서 생산량이 좀 줄어드는 효과가 산업 전반의 주요한 효과인 것 같고요. 뭐 석탄을 베이스로 만드는 제품이 직접적인 이제 경쟁이 되는데 이미 석탄 가격은 <clears throat> 뭐 기존에 지금 뭐 올해 이제 석탄 가격이 급등하기 전에도 원가 측면에서는 사실은 이제 저희 이제 NCC보다는 좀 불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좀 빠지더라도 원가가 사실 좀 불리한 상황이고 이게 오히려 이제 경쟁력의 이제 뭐 반대 효과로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뭐 공급 축소 효과에 뭐 큰 연장선상 안에서는 이제 큰 변동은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SK바이오팜하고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이 발표하겠습니다. 박병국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SK바이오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엑스코프리 뇌전증 치료제 9월 처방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엑스코프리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해서 3.4% 성장하는 9,826건이 나왔습니다. 9월 엑스코프리 월 성장률이 이제 3.4% 나왔는데 올해 중반 10%대 대비해서 좀 다소 둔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with 코로나 정책으로 대면 마케팅의 활성화를 기대하고는 있으나 하반기로 갈수록 사실 이게 월 성장률이 점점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동사는 연 2천억 원대, 물론 R&D 비용 1,000억 정도가 포함이 되어 있지만 이 정도의 판매 관리비를 사용하고 있고 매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의 직접 유통의 효율성 제고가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영업 레버리지 효과를 위해서 신경과 전문의한테 같이 영업을 할 수 있는 약물 추가 확보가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뇌전증 시장 치료제를 보면은 지금 뭐 전월 대비해서는 소폭 감소를 한 건 맞아요. 9월에. 근데 어차피 다른 약물들 같은 경우에는 출시된 지 지금 꽤 지났기 때문에 전년 동기 대비가 지금 증가하고 있다라는 부분으로서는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바백스 백신 관련해서 이슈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제도 뭐 한국 시간으로 어제 아침에도 이슈가 나오고 그리고 어제 밤에도 좀 이슈가 나와서 이런 부분들을 좀 정리하면서 SK바이오사이언스한테 있을 영향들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첫 번째 페이지에서 한국 시간으로 어제 아침 이제 장이 열리기 전에 폴리티코라는 외신에서 부정적인 좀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기사의 좀 핵심 내용은 FDA가 작년 6월 가이던스에 따라서 배치당 순도를 최소 90%를 요구하고 있는데 노바백스 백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순도가 70% 수준이다라는 익명 관계자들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는데 2022년 말까지 시간이 필요할 것이고 미국 승인을 받는 게 2022년까지도 어려울 수 있다라고 좀 강하게 좀 비판을 했는데요. 특히 회사 경영진들이 최근에 생산 이슈에 대해서 좀 낙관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것들을 좀 지적을 하면서 허들이 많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기사 내용에는 노바백스 백신의 생산 공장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어떤 공장인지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게 미국 FDA 승인이 계속 어려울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점, 그리고 미국 관리들의 언급을 하고 있는 점을 보아서는 미국의 텍사스에 있는 공장으로 추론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기사 내용에 타국가에 대해서는 승인 신청이 이루어지고 있는 반면 미국 FDA 승인이 어렵다고 특정하여 언급하는 것들을 봐서는 미국 공장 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백스 facility에서 지금 물량을 20억 dose에서 14억 dose로 이제 낮췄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이거는 앞으로 발생할 게 아니라 이미 2021년 이전에 좀 낮춘 겁니다. 이거는 뭐 노바백스뿐만 아니라 뭐 모더나나 화이자나 이게 생산이 잘 안 되고 있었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좀 목표를 낮춘 거고요. 이 뉴스로 인해서 앞으로 전망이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공장 같은 경우에는 미국 물량 11.1억 dose에 대해서 생산할 것으로 이제 예정이 되어 있었고요. 나머지 그 외 뭐 SII나 뭐 그런 데서 10억 dose 이상 생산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정적인 기사가 있었는데 그 두 번째 페이지를 보시면 노바백스 측에서 공식적으로 반론을 이제 12시간 이후에 이제 홈페이지에 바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한국 시간으로는 밤이었고요. 전반적인 내용은 최근에 뭐 모건 스탠리 컵데이에서 언급한 내용과 거의 뭐 일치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생산에 대한 이슈가 지난 18개월 동안 상당한 성과를 달성하고 조만간 좀 여러 구체적으로 여러 나라에 대해서 신청 뉴스가 있을 것이다라는 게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두 번째 문단 보시면 주요 생산시설로는 언급이 된 게 인도의 SII 그룹과 체코에 있는 노바백스 자체 공장, 그리고 한국의 SK바이오사이언스, 그리고 일본의 다케다, 이 네 가지 공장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생산 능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4분기까지 매월 1.5억 dose capa 달성에는 변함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공식 방명문에서 미국 공장에 대한 언급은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노바백스에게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 다케다, SII 그룹 이 세 개 시설에 대해서는 이제 점점 중요해질 것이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또 강조를 한 부분이 영국, 유럽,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등 주요 국가를 포함해서 아마 몇 주 안에 제출이 계속 이루어질 거다, 승인 신청 제출이 이루어질 거다라고 확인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미국 FDA에서 승인해주는 CGMP를 인증받은 바가 없기 때문에 미국 승인이라거나 뭐 미국 공장과는 관련이 없는 기업이고요. 그리고 어제 반박문에서 나왔듯이 미국 외 지역에 대해서는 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fundamentally하게 봤을 때는 문제가 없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WHO나 뭐 미국 외 지역에서 문제가 생긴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으면 그때부터는 좀 뭐 목표 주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되겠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바백스 백신 같은 경우에는 재조합 단백질 백신으로서 안전성이 매우 좀 기대가 되는 백신입니다. 최근에 mRNA나 이런 바이럴 벡터 백신에서는 안전성 이슈들이 계속 언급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노바백스 백신이 이렇게 밀린다라는 거는 SK바이오사이언스가 지금 매우 좀 잘 개발하고 있는 또 다른 단백질 기반의 백신인 GBP510에 대해서 가치가 더 높아질 수 있는 상황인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해외 주식 리포트 발표하겠습니다. 넷플릭스 한희 연구원입니다.
네, 넷플릭스 실적 자료이고요. 일단은 상반기와는 좀 대조적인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매출은 컨센을 소폭 좀 상회하는 숫자 나왔고요. 주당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 한 83% 증가를 하면서 컨센을 크게 상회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지표들을 좀 보시게 되면 의미 있게 좀 개선되는 모습 보였고요. 실제로 이 유료 멤버십 가입자 수 같은 경우에는 440만 명 순증을 기록했는데 컨센서스와 자체 guidance를 좀 크게 상회하면서 매우 높게 좀 증가를 했습니다. 지역별 유료 멤버십 가입자 수를 좀 보시게 되면 2분기 연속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 좀 약간 순증세를 좀 견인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3분기 글로벌 순증이 한 440만 명 증가를 했는데 절반가량인 한 220만 명이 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좀 발생을 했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는 이제 유럽, 중동, 아프리카 지역, 이 EMEA 지역에서 한 180만 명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APAC과 EMEA 지역 가입자 순증을 견인한 거는 결국에는 이제 다수의 로컬 컨텐츠, 오징어 게임을 포함해서 다수의 로컬 컨텐츠가 좀 흥행에 좀 성공을 하면서 순증을 견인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주력 컨텐츠 공개가 좀 부재하면서 올해 상반기 가입자 순증 둔화 뭐 이렇게 나왔었는데, 하지만은 지금 하반기 분위기는 좀 크게 좀 변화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동안 지연되었던 여러 기대작들이 3분기에 이어서 4분기에도 좀 공개가 좀 예정이 되어 있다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시각 유지를 하고 주가 흐름도 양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주기적으로 앞으로는 이제 넷플릭스가 컨텐츠 관련 지표, 예를 들면 뭐 시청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공개할 계획도 밝히면서 앞으로는 이제 컨텐츠 흥행 성과에 대한 가시성 개선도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가입자 수 증가에 대한 기대가 주가에 좀 반영이 됐다라는 의견도 있고 또 고valuation 논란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최근 주가 흐름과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최근 주가가 단기간 좀 급등을 한 그런 모습인데, 아무래도 이제 3분기, 4분기 여러 이제 기대작들에 대한 이제 그런 기대감들이 좀 선 반영이 된 그런 모습이지 않나라고 보실 수도 있을 텐데, 일단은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4분기 컨텐츠 매우 양호한 그런 모습 보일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 가입자 수도 지금 현재 4분기 가이던스로 한 850만 명 이렇게 순증 제시를 하였는데, 일단은 아시아와 그 유럽 지역을 중심으로 가입자 순증이 계속 좀 이어질 것으로 저는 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당분간은 좀 양호한 주가 흐름 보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도이치뱅크에서 홀드로 의견을 좀 하향 조정했는데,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긍정적인 컨텐츠와 관련된 그런 기대감들이 이제 선반영이 되었고, 좀 valuation이 좀 높다라는 그런 의견으로 좀 하향 조정을 했는데, 넷플릭스는 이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여전히 지금 현재 코드 커팅 트렌드가 유효하고 OTT 쪽으로 지금 많이 좀 넘어가고 있는 분위기를 좀 감안을 했을 때 길게 보셔도 저는 넷플릭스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모닝미팅 마치겠습니다.